안녕하세요. 진실이 반드시 거짓을 이긴다고 주창하는 진동규TV의 진동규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59TV의 유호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유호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집안에도 살림살이를 못하면 며느리가 쫓겨납니다.
네. <laughs> 그런 얘기 있죠.
그렇죠?
그런 얘기 있죠.
집안에 살림을 갖다가 이 수입과 지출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너무나도 펑펑 쓰면 쫓겨납니다.
아, 아무래도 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벌써 이 1000조가 넘었습니다.
네. 아, 지금 뒤에 그래프가 지금 2021년이 965조고 내년이 1000조 넘어간다는 얘기죠.
2000, 그렇죠. 2020년 되면 이제 1000조가 됩니다. 1000조가 되면은요, 1초에 이자가 얼마냐?
네. 아, 1초에.
256억입니다. 1초에 눈 깜빡인 사이에 이자가 그만큼 나갑니다.
아,
그런데 웃기는 것이 이제 이 8년 뒤에, 8년 뒤에면 2020, 이제 30년 아닙니까?
야. 네. 네. 2030년.
그때는 2000조가 된다는 거예요.
와, 2198조네.
네.
야, 어마어마하네.
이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망한다는 것이죠.
비가 막, 빚이 그냥, 야, 네, 네,
곳간이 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라 빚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옛날에 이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 더 많이 이게 지출됐다는 거예요.
네.
이겁니다.
어, 그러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재정 범죄입니다.
네.
쫓겨나야 된다는 게야. 이거 그렇죠.
아, 빚을 너무 많이 지는 거는, 네,
이게. 그런데 또 웃기는 것이 뭐냐?
예,
문재인 정부가, 자, 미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는 선진국가에서는요, 그동안에 코로나 정부에서는 좀 전국에서는 많이 풀었습니다.
네. 풀긴 풀었는데, 네, 예,
예, 이제는 내년도 2022년도는 재정 긴축을 다 했어요.
예, 허리띠요.
재정을 이제 감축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46%를 더 또 이 46조를 더 또 늘렸다고.
졸라맬 때네. 네.
내년엔 지방선거 있죠?
아, 네.
대통령 선거 있죠? 이때 46조 갖고 또 돈 펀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아, 지금 이재명 후보도 지금 뭐 국민 재난지원금을 50만 원씩 더 주기 뭐 이런 얘기 하대?
또 재난, 국민지원금을, 아니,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다 준다기야.
네.
그랬을 경우에는 이거는 한마디로 해서 2000조가 되는 것 금방 온다기야.
아, 네. <coughs> 아, 아직 그까지 계산 안 하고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그러니까 김부겸 국무총리께서 아, 여력이 없다.
네. 네. 돈 없다며? 여력이 없다. 아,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오는군요.
한마디로 말해서 쪽팔린 거지. 지금 이게 이재명 씨가 지금 가장 곤란한 것은 누구냐?
아, 네.
청와대입니다.
네.
청와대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아, 이제 당 대표, 당의 대통령 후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러네요.
다음에 자기 후보가 이제 뜬금없이 해버리고, 그러면 또 국가 예산처하고 서로 뭐 이야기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하고 그냥 내질렀다 이야.
네네.
막 재난지원금 여기서 내가 보기로는 왜 질렀냐?
네. 예.
대장동을 뒤엎기 위해서 이게 그냥 막 재난지원금 주겠다.
아, 아.
이게 너무 안다 이게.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아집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그런데 그게 또 뭐 가장 그 했던 풀려 나왔던 사람 김만배 나무 구속됐잖아요.
네. 뭐, 구속됐다며. 네네. 네.
유동규하고 이제 세명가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듣기 위해서 그냥 여기에다가 다른데 scapegoat 이제 정책을 쓰지 않느냐.
네, 그렇죠. 그렇다며. 예, 예, 예. 네.
이래 봐라고 저렇게 이제 관심을 가지게 하는 거.
아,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
그렇죠.
네, 네.
이겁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이 살림살이 잘 해야 됩니다.
아, 네.
이게. 자, 그래서 정말 우리 때는 모르지만은 우리 다음 때 어떻게 되겠냐 이게야.
네. 다음 때, 네.
베네수엘라.
아, 외국에, 그렇죠.
그거는 우리가 이 판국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또 재미나는 것이 뭐냐.
네. 네.
이번에 설훈 알죠?
설훈 의원.
예, 그 저 이낙연 거기에 캠프에서 뭐 총지대장을 했죠.
예, 예, 예. 이낙연 후보 캠프의 총괄대장 하셨죠?
거기서 이번에 전체의 이 이재명 선거대책본부를 전체 뭐 이 국회의원들 전부 다 선거대책 위원시켰대요.
네. 그 자리에서 한 말씀 하셨대?
거기서 이제 내려왔는데 뭐라냐, 뭐라고 했느냐.
네.
설훈 의원이 원래 마산 사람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김대중 원래 이제 이 상도동파가 아니고 동교동이었었어요.
예. 네. 나, 네.
근데 서울에서만 쭉 하다가 부천에서 지금 이제 국회의원 하고 계시는데, 그분이 우리가 나은 게 없다.
네, 네, 네.
우리 후보가 나은 것이 없다.
아, 음.
옛날에 이낙연 씨가 할 때는 뭐 제보가 많이 들어온다. 뭐 이게 갈지 안 갈지 모르는데, 그런데 우리 후보가 지금 뚜렷이 이재명 씨가 뚜렷이 다 우리 국민의힘 후보보다도 훨씬 나았다고 할 수가 없다.
예, 예, 그렇죠. 뭐, 네. 네.
그리고 훌쩍 가버렸어요.
아.
또 외국에.
아, 그래요?
2주 동안 가버렸어요.
예. 그 말씀이 뭔 뜻을 하는 거지? 뭘 뜻하는 거지?
그것은 이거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또 뭐 이 권력 교체도 하고 말이야, 정권 교체도 하니까 기분 나쁘다 이지.
<laughs> 아, 그렇군요.
이겁니다. 그래서 국가 국회 예산 정책적의 그 일단 국가 채무가 너무 많고 이제 돈을 좀 아껴 써야 되고 살림살이를 잘 해야 된다.
네. 네. 음. 네. 그렇죠.
이겁니다.
네.
정말로 이제 펑펑 쓸 때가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돈 잘 써야 돼, 진짜.
우리 이제 국민들도요, 이제 의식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알뜰살뜰 살림살이를 잘하는 사람이 다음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
네. 음. 아.
한마디로 해서 윤택과 보탬이 되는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러네. 네.
자, 진동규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